중동고 16번 문제. 다음은 지진에 의한 피해 사례를 조사한 것이다. 지진에 의한 피해 사례. 자, 2016년에 일본 구마모토 지진 발생 후 여러 차례의 여진으로 땅이 1m 이상 갈라지고 산사태가 발생했다. 산사태 한번 체크하자. 그 다음 2014년에 칠레 이키케 규모 8.2의 지진이 발생 후 하루 만에 규모 7.6의 지진이 발생하였고, 지진 난 다음에 지진이 또 나왔네요. 그죠? 뭐 일종의 여진, 근데 되게 세다. 그죠? 됐고요. 그 후에도 수십 차례의 여진이 이어졌다. 건물이 무너지고 산사태가 났으며 해일도 나왔다. 해일. 산사태, 해일 다 가능하다. 그죠? 될까? 지금 줄친 거는 밑에 보기가 있어서 그래. 자, 기억번에 지진은 대륙의 중앙부? 아니지. 주변부죠. 주변부. 특히 우리 단원 특성상 판의 경계라고 배웠죠? 판의 경계에서 주로 일어납니다. 그죠? 됐죠? 틀린 말이고. 2번 지진으로 산사태, 지진 해일 가능하죠? 됐지? 디귿번 지진 피해는 지구 내부의 에너지가 지표로 전달되면서, 그렇지. 맞는 말이겠죠? 될까? 자, 따라서 중동고 16번 문제의 답은요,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